안녕하세요, 태화산입니다. 오늘 봉령산행 중 하수오를 큰 거 하나 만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더 크다 좀 해줘라.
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. 현재 석화 25, 50 몇십만 잘라놨어요.
지금 큰 거지. 아, 내두 부분이 약간 날아갔는데, 아, 지금 우리 소백산 도깨비님께서 아주 뭐 봉령 산행 연장만 가져와가지고 캐는 대로상이 많습니다.
껌물 같은데, 껌물.
우리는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자꾸 캔다 그래서 하여튼 뭐 고집이 대단해요.
고집은 <laughs> 우리 다양조씨들이 최고,
안강김입니다. <laughs> 어제
제일 셉니다. 제일 세. 야, 길다.
탐석을 마치고 뒤풀이 하면서 술을 좀 많이 마신 상태인데, 아유, 죽겠습니다.
아, 꽤
오늘 산행 오는데. 여러분들도 술 드시지 마세요.
괜찮지?
많이. 건강에 해롭습니다. 야, 계속 굵어지는 것 같은데?
아니, 이제 마무리가 조금 더 내려가, 이게.
어우,
지금 현재 속화 25, 50, 70,
한 6, 70 나오겠는데?
다 하면 한 1m급 나올 것 같아요. 기록지는 1m.
아우, 제발 좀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다.
<laughs>
<laughs> 그럼 1m 계속 팔 거 아니야.
봐야죠.
소백산 도깨비님 고집이 대단해요.
고집 있어야 삽니다. <laughs>
아주 뭐 하나 꽂히면 끝장을 봅니다, 우리. 야, 이러다가 진짜 1m 파고 들어가겠는데?
손으로 팝니다. 이거 캐고 내려가자고.
<laughs> 이거 캐고 철수? 왜? 뭐, 거기서 끝났어?
아니.
그거 뿌리 아니야? 응, 아니다, 아니다.
계속
거기서 꺾이네.
내려가고 있어요.
아, 하수오는 이렇게 뭐 조건 안 좋은 데만 덤불지고, 여기 보시면 하수오 씨방이 여기 달려 있습니다.
지금도 파요.
하수오는 씨방이 아주 미끈하게 생겼죠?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.
70 나오겠네. 아유, 지금 70 나오지, 완전.
어우, 꽤 커?
길어. 아, 우리를 진짜 뜯고 나와가지고, 근데 시작하자마자.
소백산 도깨비님 뒤통수만 자꾸 나오네요.
이제 힘들어 뺐어.
아유,
물건 되지.
엄청 파 들어가네.
뭐 된다고.
더 들어가겠는데?
아직까지도 더 남았어요. 이 색깔이가 멜게 돼야지 끝나는 거거든. 아직까지 멜기지가 않아.
아유, 뭐.
세 살이야, 이게.
여기서부터 쭉, 아이고야. 어제 오늘 이쪽 날씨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 이거 보십시오. 이 가시밭에 이렇게 엎드려서 우리 도깨비님 대단합니다. 근데 요즘 저런 하수오도 아주 대물은 아니지만 이런 놈 하나 만나기 힘들어요. 아우, 이거 근래 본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?
여기가 튀어나와. 아유. 아, 연장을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복령 캐러 왔다가.
응. 자르면 안 될까?
아이, 아이, 씨.
<laughs> 아우, 미안해, 미안해. 네, 미안해, 미안해.
그러네. 아, 이게 왜 흘러 넘어갔지, 이게?
아,
꺾인 거 다 나오는데. 아, 아니.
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니지? 아, 더 내려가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그걸 잘라 먹었네.
아, 어차피 뭐, 요지 갖다 꽂아야지 뭐.
큰 거나 참, 이렇게. 물건 가진다고. 거의 들어가지, 그죠? 자꾸 내려가는데.
더 내려갔어. 야, 그럼 이거 잘린 게 어디 옆에 붙었던 거나?
몰라요. 그런 것 같아요.
다행이다, 야, 그래서.
뭐, 거의 끝물 내네.
어우, 야, 이거
거의 끝물 내.
73호도 작겠잖아?
작아요. 47호가 지금 거 큰 거 두 개 해놔야 돼. 13차가.
한수야, 이게 뭘까요?
아,
이제 팔 안 자리겠잖아. 큰일 났다.
이거 거의 끝물 대고, 거의 다가와요.
아유, 아직도 한 뼘은 더 들어가겠다.
색깔이가 노리끼리 해주잖아요. 검었던 게.
아, 하수오는 저거 술 담그면 아주 지죠. 아우, 바람 왜 이래, 도대체. 어휴, 바람 부는 거 보십시오. 왜? 야, 지금 한 30분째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아, 멋집니다, 아주 하수.
다 내려왔어요.
우리 김 사장입니다. 뒤에는. 씨는 벌써 다 날아갔네? 지금부터 드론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유, 나무 기다려.
아직 뭐, 한 뼘은 더 들어갈 것 같아. 어우. 야, 20, 60, 지금 한 70 정도 되는데.
25, 50, 70.
응, 꼬챙이 긴 거 있잖아.
어?
보송줄.
아, 있다. 아니, 뭐야. 이게 동맹이 나오는 거 아니야, 뭐? 차돌이 나온다.
어?
강돌이 나오네, 강돌이. 들어가, 그래?
아우, 아우, 아우.
얘는 조용하네.
지금까지 하수 캐는 영상을 담아봤습니다.